정품 HP 잉크 카트리지로 잉크가 부족하거나 없는 카트리지를 교체합니다. 먼저 프린터를 켭니다. 잉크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엽니다. 계속하기 전에 프린터가 유휴 상태가 되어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교체가 필요한 카트리지가 있는 경우 잉크 카트리지 latch를 들어 올립니다. 프린터에서 사용한 카트리지를 제거하고 재활용을 위해 옆에 둡니다. 사용한 카트리지 재활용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에이치피 점 컴 슬래시 리사이클을 참조합니다. 새 카트리지의 포장을 제거합니다. 카트리지의 탭을 당겨 노즐과 접촉부를 노출시킵니다. 막힘, 잉크 문제 및 악성 전기적 연결을 예방하기 위해 구리색 접촉부 또는 잉크 포트를 만지지 않습니다. 새 카트리지를 슬롯에 넣습니다. 삼색은 왼쪽이고 검정은 오른쪽입니다. 잉크 카트리지 latch를 닫아서 카트리지를 제자리에 고정합니다. 잉크 카트리지 액세스 덮개를 닫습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 최고의 프린터 성능을 위해 정렬이 필요합니다. 확인을 터치하여 정렬을 수행합니다. 프린터가 새로운 카트리지를 보정하고 정렬 페이지를 인쇄합니다. 정렬 성공 메시지가 나타나는 경우 확인을 터치합니다. 정렬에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 다시 정렬을 시도합니다. 오류가 지속되면 서포트 점 에이치피 점 컴을 방문합니다. 정렬 페이지는 버리거나 재활용합니다. 이제 프린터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